탈장이 갑자기 들어가지 않고 꽉 끼어버리면 왜 위험한 건가요?
장을 잘라내야 할 수도 있고 심각한 경우 장이 터져서 복막염이나 패혈증으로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쁨병원 전문의와의 대담 김지은입니다. 소아탈장에 있는 아이를 둔 부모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 바로 튀어나온 탈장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번 시간엔 만약을 대비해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아이의 장과 생명을 지키는 응급상황 대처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기쁨병원 소아수술센터 한지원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평소에는 잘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던 이 탈장이 갑자기 들어가지 않고 꽉 끼어버리면 응급상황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의학적으로는 어떤 상태이고 왜 위험한 건가요?
네, 탈장이 튀어나와서 들어가지 않는 상태를 의학용어로 감돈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장이 탈장 구멍에 꽉 끼어서 뱃속으로 못 들어가는 감금된 상태인 거죠. 이 감돈 상태가 지속되면 장으로 가는 피가 통하지 않게 되어서 장이 붓고 결국은 썩게 되는데 이를 교액이라고 합니다. 또한 교액 상태가 되면 장을 잘라내야 할 수도 있고 심각한 경우 장이 터져서 복막염이나 패혈증으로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끼임과 괴사로 넘어가기 전에 신속하게 해결해야 하므로 명백한 응급상황입니다.
네, 장이 썩고 패혈증까지 올 수도 있다니 정말 무섭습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아이가 갑자기 장이 끼는 이런 증상을 보일 때 부모님들이 시도해 볼 수 있는 대처법이 있을까요?
네, 사실 집에서 할 수 있는 처치는 제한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황하지 말고 아이를 진정시키는 것입니다. 아이가 울면 배에 힘이 더 들어가게 되고 구멍이 더 조여지기 때문입니다. 우선 아이의 엉덩이 밑에 베개를 받쳐서 엉덩이를 높게 해준 후에 따뜻한 물수건을 대주어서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그 상태에서 아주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장이 다시 들어가는 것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혹시 안 들어간다고 해서 손으로 꾹 눌러서 밀어넣으면 안 되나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안 들어가는 걸 억지로 세게 누르게 되면 약해진 장이 터지거나 손상되어서 오히려 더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시도해 보다가 안 되거나 혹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지체 없이 바로 응급실로 오는 것이 정답입니다. 이 경우 혹시 모를 응급수술을 대비해서 물을 포함하여 금식을 하고 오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서의 시도는 몇 분 내로 짧게 끝내셔야 합니다.
네, 그렇군요. 선생님, 그런데 혹시 집에서 마사지하다가 운이 좋게 장이 쑥 들어갔다면 이제 안심하고 그냥 집에서 지켜봐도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들어갔다고 안심하시면 위험합니다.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끼어있던 장이 뱃속으로 들어갔더라도 꽉 끼어있던 시간 동안 이미 장이 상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겉보기엔 멀쩡해도 속으로 손상된 장이 뒤늦게 터지면 복막염이 되어 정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집에서 들어갔더라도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 아이의 뱃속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들어갔다고 끝난 게 아니다. 꼭 명심하겠습니다. 겁이 나거나 안 되는 것 같으면 시간 끌지 말고 병원으로 가야 하고 혹시 들어갔더라도 병원에서 확인받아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자, 그럼 이제 부모님들이 실제 상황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질문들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증상이 보일 때 장이 상했다, 이 교액이라고 의심해봐야 될까요? 119를 불러야 할 만큼 위급한 신호가 궁금한데요.
네, 아이가 계속 구토를 하거나 평소와 다르게 자지러지게 울 때, 그리고 무엇보다 탈장된 부위의 피부색이 변할 때입니다. 장이 썩기 시작하면 피부가 붉게 변하거나 검게 변할 수 있습니다. 물론 피부색이 정상이라고 해서 100% 안전한 건 아니니 자가진단은 금물입니다. 순식간에 장 손상이 진행될 수 있으니 평소와 다르다면 즉시 응급실로 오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응급 상황이 생기면 무조건 대학병원 응급실로 가야 할까요? 대기 시간이 길까 봐 걱정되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수술해줄 의사가 있느냐입니다. 대학병원은 대기시간이 길 수 있고 일반 병원 응급실에서는 소아외과 전문의가 없어 수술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4시간 소아외과 전문의가 즉시 수술이 가능한 외과 전문 종합병원으로 오신다면 불안함을 줄이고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감돈이 되었다가 풀린 아이들은 수술을 조금 미뤄도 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감돈이 되었다는 건 탈장 구멍이 좁아서 언제든 다시 끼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번엔 운 좋게 풀렸더라도 장이 부어 있을 수도 있고 괴사되지 않았다는 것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한번 감돈 증상을 보였던 아이는 가능한 48시간 이내에 수술 날짜를 잡아 탈장을 교정해 주어야 합니다.
네, 탈장에 있는 아이가 구토를 하거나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일 때, 특히 피부색이 변한다면 즉시 응급실로 와야겠습니다. 집에서 고민하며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확인해 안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아탈장 응급상황 대처법에 대해 귀한 말씀 전해주신 한지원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이가 아직 어린데 수술 대신 탈장대로 버티면 안 될까요? 라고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잘못된 자가치료의 위험성과 소아탈장의 가장 올바른 치료 원칙에 대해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문의와의 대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